중요한 얘기 중에 하나가, 으흠. 중요한 얘기 중에 하나가 어떤 평면이 이렇게 있잖아.
네.
수직으로 딱 박혔어. 이렇게.
네.
그럼 이렇게 걷어 수직이고, 이렇게 걷어 수직이고, 이렇게 걷어 수직이고, 이렇게 걷어 수직이고, 이렇게 걷어 수직이고 다 수직이야.
네.
알았어? 근데 이렇게 말하면 와닿지? 와닿니?
한번 설명드릴게요. 네.
와닿?
네.
그럼 직육면체 또는 정육면체가 있다고 해봐. 으흠. 그럼 바닥에 있는 면과 이 모서리들은 수직일 거 아니야.
그쵸.
그럼 이렇게 걷어 여기가 수직이야. 이게 와닿? 이렇게 걷어 여기가 수직이야. 이게 와닿냐고. 와닿?
네.
진짜야?
네, 이건 학교에서 수업 들었었어요. 안 들었으면 이해 안 됐을 텐데 한번 들어서.
으흠. 그럼 이렇게 걷어. 얘하고 얘가 수직이냐?
네.
맞아, 수직이야. 이렇게 수직이야. 그러니까 이 면하고 이 면하고 이 모서리가 수직이잖아.
네.
그럼 다 수직인 거야.
네.
이렇게 걷어. 이게 수직이야?
네.
수직이야. 이렇게 걷어. 수직이야? 수직이야. 수직이 아닌 것처럼 보이나 변형도에서 이건 수직이야. 이건 되게 중요해. 알았어?
네.
그 얘기는 어떤 평면이 이렇게 있는데 어떤 선이 이렇게 갔어.
네.
근데 이쪽도 수직이고 이쪽도 수직이면은 결국 이 모수, 이 선은 이 평면과 다 수직으로 만난다는 얘기야.
수직.
여기도 수직이고 어떻게 보든가 여기도 수직이고 여기도 수직이고. 알았어? 다 수직이라는 얘기야.
네.
알겠냐?
네.
이게 중요하다고. 넘겨. 삼선의 정리 얘기할게. 선이 세 개 있어. 응.
네.
선을 세 개를 그려. 선 하나 그렸다.
네.
선 하나 그렸다.
네.
선 또 하나 그렸다.
네.
선 세 개야.
네.
알았어?
네.
얘가 수직이래.
네.
응. 근데 이게 한 평면 위에 있대. 이 선이 한 평면 위에 있대.
네.
한 평면에 내린 수선의 발이야.
네.
내가 수직이래.
네.
그럼 이렇게 갔을 때 여기도 수직이다. 이 얘기야.
네.
알았어?
네.
한 평면이 있대. 선이 이렇게 있어.
네.
응. 여기가 수직이야.
네.
이렇게 올렸어. 여기도 수직이야.
네.
그럼 이렇게 걷어.
그것도 수직이에요.
그럼 여기도 수직이다. 그러니까 두 개가 수직, 수직이면 나머지도 수직이다가 삼선의 정리야. 알았어?
네.
사실 순서도 중요한데, 순서도 중요한데 순서까지 외우기 힘들지. 그렇지? 또 헷갈리겠지 또. 그러니까 그냥 막 다 수직이다 해.
네.
그럼 대충 맞아.
네.
응?
네.
아, 다시 수직일 때만 수직인 거야. 수직 아니면 수직 아니야.
네.
어쨌든 문제. 문제 일 번. 한 평면에 이런 선이 있네. A, B라는 선이 있고 여기서 이렇게 나갔는데
P예요.
이 길이가 얼마래? 이 길이가 사래.
네.
이렇게 또 올라갔네, 수직으로.
네.
근데 이 길이는 얼마래?
그게 이래요.
이 길이는 이래.
네.
안 내려와. 왜 이래 이거? 왜 이러냐 이거? 여기는 이로 이렇게 올라왔대. 근데 뭐 어쩌라고.
이렇게 P H.
근데 여기도 수직이래 이렇게.
네.
그러면은 뭘 해야 돼 우리가?
여기서 일로
이 짓을 해야 돼. 그럼 여기도 뭐다?
수직이다.
수직이다. 이게 삼차원 정리야. 알았어?
네.
근데 문제는 여기서 점을 하나 찍어놓은 것 같아. 이 길이가 얼마래? 이래.
그 길이가 이래요.
근데 구하는 건, 아, 여기가 이구나. 이렇게 얘가 P야. 그지?
네.
에이피, 이 길이 구하는 건가 봐. 이 길이. 그치?
네.
근데 얘가 수직이면 끝난 거 아니야? 얘가 이고 얘가 사야. 그럼 피타고라스 정리에서 이 길이 구할 수 있다 없다?
있다.
구해봐. 얼마야?
이, 사, 이, 이, 사, 사십육. 루트 이십인데 이 루트 오.
그렇지. 루트 이십이라고 할게.
루트 이십. 네.
필요할 때 좀 빼라 개새끼야. 필요 없을 때도 다 빼 이 새끼는. 이거 어차피 제곱할 건데 이거.
아, 네.
그럼 물음표를 구하래. 그럼 A 제곱 플러스 A 제곱은 물음표의 제곱이잖아.
네.
그럼 물음표의 제곱은 뭐겠어?
사, 이십사요.
이십사. 그럼 물음표 뭐겠어?
어, 루트 이십사?
이럴 때 빼라고 이 새끼. 이럴 땐 빼야지. 루트 이십사는 몇 루트면?
이, I, S, 이 루트.
이 루트 육.
네.
이런 식으로 구하는 거야. 별게 아니고.
네.
알았어?
네.
그럼 두 번째 그림은 문제 이 번은 얘가 삼이야?
네.
얘가 사고
네.
높이는 이래.
네.
얘가 이고 이런 이게 이런 게 있는데 뭐 어쩌라고.
꼭지점 D에서 삼 분, 네.
얘가 D인가 봐.
삼 분 이 G에 대비 수선의 발을 I라 할 때 디아이의 길이를 구하래요.
이게 이게 이지인가 봐. 응? 이지
이 G, 여기 F. 네.
이렇게 있는데 여기 D에서 이 이지에 수선을 이렇게 봤다는 얘기구나.
네.
여기가 I라고 할 때 디아이의 길이를 구하세요 이거잖아.
그쵸.
근데 이게 직육면체잖아.
네.
직육면체니까 이거 수직으로 올라갔을 거 아니야 이렇게.
그쵸.
이것도 수선 수선이니까 이렇게 갔을 때 여기도 뭐다?
수직이다.
수직이다 이거야.
네.
무슨 정리? 삼수선의 정리.
삼수선. 네.
이 길이가 얼마래? 이래.
네.
오케이?
네.
근데 이 지금 뭐 구하는 거냐 우리? 디아이 구하는 거지.
디아이.
자, 그럼 공간 문제는 평면을 잘 봐야 돼. 평면을. 알았어?
네.
우린 이 길이를 구하려면 일단 이건 바로 아니까 여기도 직각인 거 알잖아?
네.
그지? 이 길이가 필요하잖아. 이 길이가.
그쵸.
그지? 이 길이가.
네.
그럼 이 길이를, 이 길이, 이, 이, 이 선이 포함된 평면이 이거잖아.
그쵸.
얘를 위에서 보라고. 그러니까 얘를 평면화해서 위에서 보는 거야. 그럼 이렇게 될 거 아니야.
네.
그래, 그래.
네.
어? 이렇게 돼서 이렇게 될 거 아니야. 이게 수직.
네.
이걸, 이걸 구해야 돼. 이걸 구하는 게 이걸 구하는 거지.
그쵸.
이게 된 거야?
네.
이 길이가 얼마야?
이요.
삼, 개새끼야.
아니,
위에서 봤다고.
아, 삼이죠. 네.
이 길이가 얼마야?
사요.
여기는 얼마겠냐?
오요.
그럼 얘 곱하기 얘나 삼 곱하기 사나 오 곱하기 얘나 똑같은 거 알아?
아, 네.
삼 곱하기 사 나누기 이에서 넓이 구하나 오 곱하기 이 높이를 h라고 한다면은 오 곱하기 h의 직각이니까 이 삼각형의 넓이를 구할 때 삼 곱하기 사 나누기 이하나 오 곱하기 h 곱하기 이분의 일은 똑같은 거잖아.
네.
그 이분의 일이 똑같으니까 삼, 사 곱한 거랑 오랑 h랑 곱한 거랑 어때? 같아야 돼.
같아야 돼.
그래서 오에이치가 십이니까 h는 오분의 십이야.
오 분의 십.
뭔 얘기지 알겠냐고.
네.
그래서 이거 오분의 십이야. 근데 뭘 구하래? 이걸 구하래잖아.
네.
그럼 얘가 직각인 거 알지?
네.
그럼 이거를 구할 때는 피타고라스 정리, 이걸 x라고 놓는다면 식을 어떻게 만들어야 돼?
X는,
x는 이냐? 개새끼야. 피타고라스 정리 쓴다는데 x는 이냐?
아, X, 네.
아, 루트가 있으려고 그렇게? 아, 그냥 식 만들어. 그냥 x의 제곱은 이렇게 만들어, 새끼야.
X정 루트. 이해죠. 네.
제곱 없애고 이렇게 루트 씌우라고, 새끼야.
네네.
그래서 구하면 돼.
네.
숫자 거지 같겠는데? 이십오분의 백사십사 더하기 사니까 백? 뭐 이래 숫자가. 여기 루트 씌운 오분의 이백사십사? 숫자 왜 이래 이거?
그럼 이 루트 육십일이요.
이 루트 십일?
네.
뭐 이래 숫자가. 사, 육, 이십사, 사, 육, 맞네? 이런 식으로 구하라고. 알았어?
네.